테크노 라인에서 나오는 스위치거든요. 마카 같은 걸로 지우고서 그냥 쓰시면 돼요.
후드는 이제 에리카 후드인데 이런 목재감이 되게 잘 어울리는 후드라고.
너무 무겁지 않고 그러면서 되게 위트 있으신 것 같아요. 지금 이 커튼이랑 저희가 이 발코니 공간에는 또 이런 모자이크 타일 귀엽게 세팅해드렸고,
뜨거운 물이 닿으면 더 푹신해지는 소프트 욕조예요.
지금 이렇게 열면 여기가 이제 아이가 쓰는 아이방이 됩니다. 아이가 아닌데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, 로멘토 디자인입니다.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수지 동천동 이스트 팰리스라는 아파트고요. 여기는 좀 독특하게 45평 아파트에 복층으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의 아파트입니다. 다양한 색감, 그 다음에 아기자기한 요소들, 또 위트 있는 그런 요소들을 많이 적용시킨 현장이거든요. 오늘은 저희 든든한 지원군 이제 형원 대리가 같이 나와주기로 했습니다.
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장영원 디자이너입니다. 고객님께서 굉장히 취향이 좀 고급스러우시고 또 안목이 높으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로 묶는 맥락으로 이제 위드 위트를 제가 선택해서 이제 진행하게 됐는데 재밌게 했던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.
네. 현관에 저희가 주안점을 둔 거는 이제 아이가 일단 큰 자동차를 가지고 있고 아이짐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어떤 큰 팬트리 같은 공간에 아이짐을 좀 수납을 해야 되고, 사실 현관에 보통 타일들을 조금 작은 타일들을 많이 쓰게 되는데 오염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강하잖아요. 그래서 관리가 어렵지 않으시라고 우리가 박판 타일을 또 했죠. 줄눈이 없으니까 조금 쓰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.
가구의 디테일을 위해서 이런 매지를 다 줬는데 이런 매지가 이제 바닥까지 가게 되면은 오히려 좀 공간이 어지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박판으로 시공을 했고, 팬트리를 이제 끄집어내면서 그 단차가 생겨서 그 부분을 좀 위트 있게 신발 벤치로 쓸 수 있는 그런 요소를 만들어 드렸습니다.
안쪽에 금속으로 다 보강이 되어 있어서 안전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아이가 쓰고 위험하면 안 되니까 저런 투명 아크릴로 해서 떠있는 디자인을 해치지 않도록 조금 이렇게 하면서 구조적으로도 안전하게 잡았습니다. 집이 이런 우드들도 좀 많이 섞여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원목으로 만든 그런 중문이고요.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이제 복도가 있고, 여기가 이제 부부가 쓰는 메인 침실이 되고, 뭐 거실, 욕실, 그 다음에 여기 남편분이 쓰는 서재 방이 있거든요. 원래 안방은 저쪽으로 가야 되고 여기가 작은 방인데 이제 부부가 아이를 위해서 또 방을 이렇게 양보를 했어요. 방문 손잡이도 이런 도어나 집 전체 컨셉이 잘 맞게 가와존에서 나오는 이런 우드 손잡이로 되어 있는 손잡이를 좀 선택을 했고요. 일단 안방 들어오자마자 이제 눈에 띄는 거는 블루 계열의 침대 프레임이 좀 배치가 되어 있고요. 또 저런 판텔라 뭐 이런 조명들이 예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구조는 여기 메인 침실, 그 다음에 여기 팬트리 같은 그 walk-in closet을 만들기 좀 어려운 공간이었지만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walk-in closet처럼 옷장이 돼 있어서 생각보다 수납이 많이 됩니다. 여기에 원래 팬트리가 있었던 자리여서 그쪽에서 조금 더 끄집어냈거든요. 저희가 끄집어내서 이렇게 들어와서 사방으로 오픈 옷장이 되어 있고요.
부부의 침실이라든지 아이랑 별개로 쓰시는 서재나 화장실 같은 부분은 조금 더 클라이언트의 어떤 취향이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이 된 공간들입니다.
거실 욕실은 저희가 이렇게 파티션을 세우는데 이 정면에 보이시는 파티션, 조적 파티션 우리 많이 하잖아요. 좀 식상하고 그래서 저희는 좀 위트를 줘서 유리, 조적 파티션, 매립 선반, 그다음에 여기도 또 유리로 만들어서 약간 개방감도 확보하면서 이런 수납 공간도 조금 챙길 수 있는 그런 파티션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 이 세면대를 또 만들고 시공하는데 고생을 많이 했죠. 이것 때문에 고생스러웠던 것 같아요. 이 대리석이 여기 떠 있는 듯한 느낌이 좀 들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붙여버리면 힘을 안 받잖아요. 그래서 하부에 어떤 금속을 조금 보강을 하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어떤 스타일이 있었는데 그거를 저희가 다 커스텀해서 제작해드렸고, 수건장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신경 써서 저희가 스타일링 제품을 골랐습니다. 펌리빙 제품이고, 이 펜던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소재가 이 욕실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select을 한 펜던트고요. 수전류들은 다 그로이 제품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. 저런 변기 같은 경우에는 토토 제품으로 좀 고가긴 한데 이 변기가 제가 알기로 한 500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 안쪽에 들어오면 이런 매립 선반이 있어서 수납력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가 또 이렇게 뚫리니까 되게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. 누가 혹시라도 문을 열 수도 있으니까 좀 살짝은 가려지되 살짝 뒤돌면은 이렇게 뭔가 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<laughs> 있습니다. 뭐 들어올 리는 없겠지만요. 그리고 조금 독특한 거는 이 공간은 건식으로 쓰시기 때문에 두 욕실 다 이런 세면 공간은 단차가 없습니다. 거실 복도에서 들어오실 때 발 걸림 없이 그냥 들어오실 수 있게 이렇게 일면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저 샤워부스 쪽만 물이 넘치지 않도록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. 거실 주방을 소개해 드릴 건데, 이 집에 저희가 와 이거 진짜 아이디어 끝내줬다 라고 생각했던 게 테크노 라인에서 나오는 스위치거든요. 이 커버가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요. 주방이면 뭐 키친 아니면 주방, 뭐 욕실이면 욕실, 뭔가 이렇게 쓸 수 있게 이 스위치를 꼭 적용해 드리자, 그런 위트를 한번 넣어보자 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위트가 좀 들어가 있는데, 요거는 꼭 도현이가 이 글씨를 손글씨를 썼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저희가 했어요. 마카 같은 걸로 지우고서 그냥 쓰시면 돼요. 고가긴 하지만 이거는 충분히 뭔가 적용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런 스위치들을 좀 적용했습니다. 주방의 가장 큰 특징이 사실 우리는 지금 이 아일랜드인 것 같아요. 기존에는 여기에 뭔가 파티션 같은 게 있어서 되게 답답했거든요. 다 철거해버리고 대면형 아일랜드를 만들어 드렸는데 우드 상판에 세라믹을 적용했고 다리바를 좀 세워서 캐비넷 같은 느낌이 드는 이런 아일랜드를 만들어 봤거든요. 금속에 뭐 이런 수납장들이 껴져 있는 이런 디테일을 좀 줘봤습니다.
이 후드는 이제 에리카 후드인데 이런 목재감이 되게 잘 어울리는 후드라고 좀 생각이 많이 들고, 이런 올려놓는 소품들로 인해서 뭔가 부엌이 조금 더 화사해 보이고 좀 풍성해지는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이 에리카 후드 특징은 위쪽에 뭐 타블렛이나 이런 걸 놔둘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또 USB 충전 포트가 있어요.
이것도 요 안에 이렇게 놓으면은 사람 시야에서 안 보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인덕션이 블랙이기 때문에 이런 수전류, 한스그로의 수전류도 다 블랙으로 맞춰서 이렇게 wood and black 느낌으로 진행이 됐습니다.
생각보다 우드랑 블랙은 되게 잘 어울리는 요소인 것 같아요. 신발장이랑 비슷하게 이런 분할을 또 저희가 나눠줬어요. 저희가 자주 하는 방법인데 용도가 분리돼서 이게 수납이 될 수 있으니까 짐 찾기가 조금 편리한 그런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. 빌트인 오븐, 그 다음에 리베르 냉장고가 세팅이 되어 있고요. 세탁실이랑 어떤 팬트리 같은 게 되어 있고요. 요 하단 쪽으로는 직배수 연결이 되는 그 노브 청소기가 배치 필요하셔서 이 위치를 잡은 게 저희 포인트는 그거예요. 띄워져 있는 게 안 보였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 아일랜드가 좀 가려지도록 이쪽으로 배치를 했습니다. 저는 진짜 이 집 오자마자 이 커튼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빨간색, 파란색 이런 게 격자로 체크로 돼서 이 안에가 또 이제 시스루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 무겁지 않고 그러면서 되게 위트 있으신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이. 린텍스에서 나오는 그 보드라고 하는데 보면은 이런 달력 같은 것도 이렇게 마카펜으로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사진 같은 것도 할 수 있게 이런 자석 부착이 다 되는.
그림보다는 이제 어떤 가족의 이야기를 더 담을 수 있는 보드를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너무 좋게 승낙을 해주셔서 이렇게 걸게 됐습니다.
시계도 너무 센스가 좋으시고 여기 밑에는 아이가 만든 그 작품을 이렇게 걸어 놓으셨습니다. 또 우리가 포인트를 잡은 곳이 이 집은 복층이다 보니까 계단이 있어요. 거실에. 저희는 이 계단을 벽에서 좀 끄집어냈어요. 아이랑 뭐 이제 부모랑 이제 함께 지내는 그런 세월의 흔적들, 네, 모아놓은 이런 뭐 장난감, 책, 아니면 뭐 트로피도 있을 거고 액자도 있을 거고 사진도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노출되는 거를 좀 의도했던 것 같아요. 여기서 약간 뭔가 노는 모습을 저희가 상상했어요. 그래서 일부러 이런 펜던트들도 여기다 설치해드리고 러그 같은 것도 이쪽에 세팅을 해서 장난감 가지고 놀고 그런 모습을 좀 상상했던 것 같아요.
아, 내가 예전에 살았던 집이 아, 이런 것도 있었다라는 그런 추억이 계속 좀 오래 갔으면 좋겠다. 그 감정 하나로 일하고 있습니다.
복층 구조의 아파트 가장 큰 장점, 거실이 이제 이렇게 터져 있으니까 일단 굉장한 개방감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고객님께서 select하고 구매하신 작품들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 등기구가 조명이 이런 커버들이 되게 비정형적으로 되어 있어서 빛이 산란하는 게 굉장히 예쁜 조명이거든요. 거실 쪽 조명들은 다 조도 조절될 수 있는 이런 조광기가 설치되어 있는 테크노라인 스위치로 해드렸습니다. 계단도 원래는 이렇게 딱 직각으로 해서 끝나는 구조였어요. 근데 저희는 조금 더 끄집어내면서 이 사선으로 계단 처리를 했어요. 그 이유가 아이랑 거실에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을 저희가 만들어 놨거든요.
지금 이렇게 열면 여기가 이제 아이가 쓰는 아이 방이 됩니다. 아이가 아닌데. <laughs> 실제로 이제 이사 왔는데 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. 상부 쪽은 먼지가 쌓일 수 있고 또 이렇게 중요한 모으시는 제품들, 여행하시면 모으는 것들은 먼지 타지 않게 이렇게 유리장으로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고요. 저도 제가 이런 집에 산다고 하면 저도 책을 이런 데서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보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커피도 한 잔 마시고. 계단 올라가면 이제 옥탑방이 나오는데 저희가 여기는 다 이런 자작합판으로 마감을 해놨어요. 그래서 좀 따뜻한 느낌이 들도록 해놨고, 사실 다락 있는 집의 가장 큰 장점이 아이가 막 좀 뛸 텐데 여기 다락은 밑에 집이 없으니까 막 뛰어도 되잖아요. 그래서 이쪽이 이제 놀이방 같은 개념이 되는 거고요. 여기도 이제 메인 등이 없어요. 저 사이드로 다 간접 조명으로 돼 있어가지고 아고라이팅에서 이런 좀 위트 있는 디자인의 조명을 많이 선보이고 있어요. 모찌 등이라든지 또 얘는 행성을 조금 연상시키게 되는 뭔가 그런 조명인 것 같습니다. 이 집의 가장 큰 뭔가 메리트가 또 이런 작은 발코니 공간이 또 있어요. 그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원래는 그냥 강화 도어 같은 걸로 되어 있었는데 저희는 이렇게 모기장 같은 걸 해드려서 여름에는 열어놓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. 여기에는 저희가 조명이랑 어닝 같은 걸 좀 세팅해드리고 바닥에 인조잔디 이제 깔고 쓰실 수 있게 해드렸는데 저는 진짜 맨날 여기서 잘 것 같아요.
아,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요즘 또 백패킹에 제가 또 빠져가지고 산에서 자는데 난로 같은 거 갖고 와서 여기서 좀 쬐면서 이렇게 있으면 너무 좋을 공간인 것 같습니다.
막 친구들이 놀러 와도 여기에서 막 여름밤에 같이 자고 이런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렇겠다. 풀장도 나중에 하실 그 여름에는 할 거고.
네네.
아무튼 이런 게 진짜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되게 예쁜 아이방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아이방 한번 가보실게요. 뭐 이런 2층 침대는 원래 아이가 쓰던 그 제품을 가져오셨습니다. 지금 이 커튼이랑 저희가 이 발코니 공간에는 또 이런 모자이크 타일 귀엽게 세팅해 드렸고, 아이의 이름을 좀 저 모자이크 타일로 살짝 각인을 해드려서 좀 더 독특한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폴딩으로 닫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아까 거실에서 어떤 그 소통할 수 있는 아이와의 창고 같은 창문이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열어두고 막 시장놀이를 하시거나 그런 식으로도 쓰시더라고요.
맞아요.
그리고 이런 타일이 있기 때문에 물감을 흘려도 닦고 치우기가 너무 좋고, 마루만 깔려 있을 때 어떤 좀 건조해 볼 수 있는 공간이 좀 유광 타일로 좀 수분감을 좀 보여줘서 좀 더 좀 촉촉한 그런 공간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.
아이방 요 안쪽으로 가면 욕실이 있어요. 아이가 쓰기에 욕실이 좀 딸려있는 방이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아이의 그런 옷장 겸 어른들의 옷장을 같이 쓰고 있고요. 요 앞쪽 같은 경우에는 아이 옷을 빨리빨리 이제 좀 꺼내서 할 수 있게 이런 오픈장으로 좀 되어 있고, 하단 쪽에는 다 서랍 형태로 디자인을 해서 실용성도 좋고 그 미관상으로도 예쁜 그런 수납을 제작해 드렸습니다. 지금 여기는 이제 화장대, 가방이나 수건 같은 것들 좀 보관하실 수 있게 수납장들이 제작되어 있고요. 자, 이제 여기가 아이 욕실입니다. 일단 바닥 타일 엄청 포인트가 되고요. 세면대 두 개를 만들어서 부모랑 아이랑 같이 씻을 수 있게 만들어 놨고, 유리 벽돌, 유리 블럭은 많이 보셨을 텐데 유리 벽돌은 잘 못 보셨을 거예요. 이런 유리 벽돌로 파티션과 이런 변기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. 이 공간은 저희가 타일도 포인트지만 그 벽면에 페인트 작업을 했어요. 그래서 상부가 타일이 아니라 이런 페인트 작업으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이고요. 이런 모자이크 타일 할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청소나 이런 것들이 좀 어려워요. 근데 요즘 그 케라폭시라는 에폭시 계열의 그 줄눈이 잘 나오는데 걔네들이 방수도 되고 오염에도 굉장히 강해서 조금 가격은 비싸긴 하지만 모자이크 타일을 하시는 이런 바닥 같은 공간에는 적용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욕조가 되게 특이해요. 발로 이렇게 밟아보면 보통은 딱딱하잖아요. 근데 얘는 약간 푹신푹신해서
뜨거운 물이 닿으면 더 푹신해지는 소프트 욕조예요.
와, 뜨거운 물이 되면요.
네.
와, 욕실이 지금 타일 라인으로 해서 가벽이 서 있었거든요. 가벽을 여기서 이쪽으로 당겼거든요. 그런 구조 변경을 하면서 요 앞에는 이게 도어 라인인데 도어 라인 앞쪽까지 타일을 저희가 밀어드렸어요. 관리가 좀 욕실에서 편하시도록 하면서 카펫을 깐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려고 이걸 해놨거든요. 그리고 또 이 욕실의 포인트라고 하면 저희가 이런 유리벽돌, 이런 벽돌을 적용하는 사례가 잘 없는데 저희는 이제 주거 공간에 한번 적용을 해봤고요. 아이가 욕실에서 좀 무서울까봐 뭐 조금 개방감 있는 걸 적용한 것도 있고요. 뭐 저도 바다를 되게 좋아하고 바다에서 있는 그런 윤슬 빛이 산란되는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윤슬 느낌이 좀 났으면 좋겠어서 이런 민트 타일이랑 같이 적용을 하면 유리벽돌 자체가 빛을 산란시키니까 그런 윤슬이 좀 느낌이 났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적용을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공간 서재 공간이고요. 여기는 이제 컴퓨터도 하시고 또 뭐 이런 레고 같은 것도 전시도 하시고 하는 공간이고요. 전자기기나 이런 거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분이어서 뭐 이런 서버나 공유 와이파이 이런 것도 진짜 최상급으로 다 쓰고 계시더라고요. 그게 너무 조금 재밌었고, 이런 것들은 저희가 추가로 제안해드려서 선택하신 그런 벽 선반이고요. 철제에 이런 개방감이 있는 이런 디자인들, 이런 게 좀 특징인 제품입니다. 이쪽으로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데요. 프린터를 하나 두셔야 돼서 이런 프린터 자리를 하나 만들어 드리고, 또 유리 선반이 이렇게 오픈되어 있어서 레고 있고 이불장 꼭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불장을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. 여러분, 그래서 너무 사랑스러운 집이지 않나요? 복층 아파트가 흔하진 않으니까 어떻게 보면 좀 더 신선하셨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 좀 새해가 되는 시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, 행복한 일 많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Darling, you've been on my mind. Gonna.